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는 창원TV뉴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의 사람 중심 행정을 뒷받침할 새로운 창원위원회가 지난 3일 출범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위원장으로는 민선 7기 시장직 인수위원회 위원장인 어석홍 창원대 교수가 위촉됐습니다. 이날 출범한 새로운 창원위원회는 민선 7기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 4개년 로드맵 작성, 시정 비전 및 전략 수립에 대한 발전 방향 제시, 시정에 대한 주요 정책 제안 및 자문, 공약 추진 체계 및 구체적 실행 방안 제시, 새로운 정책 및 행정 개선 사항 건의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이날 위원 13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면서 토건 중심 행정 패러다임을 사람 중심으로 완전히 바꿀 수 있도록 위원 여러분이 가교 역할을 해주기를 당부드린다며 문재인 대통령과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조합으로 구성된 지금이 창원의 변화를 모색할 적기라고 강조했습니다. 324km의 해안선을 가진 창원시의 유일한 해수욕장인 광암해수욕장이 새롭게 단장을 하고 지난 7일부터 관광객을 맞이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창원 광암해수욕장 개장식에는 허성무 창원시장을 비롯한 마을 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해 광암해수욕장 개장을 축하했습니다. 개장식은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식과 초청 가수의 축하 공연으로 이어졌으며 마지막으로 뮤직 불꽃쇼도 펼쳐졌습니다. 7월 7일부터 8월 19일까지 44일간 개장되는 광암해수욕장에는 개장 기간 동안 워터슬라이드와 어린이 물놀이장, 모래작품 체험장 등의 놀이시설이 설치되고 해변 음악회와 별빛 영화제 등 다양한 문화행사와 부대 행사가 마련됩니다. 특히 올해는 개장 기념으로 샤워장도 무료로 개방됩니다. 창원시 관계자는 광암해수욕장은 16년 만에 재개장하는 창원시 유일의 해수욕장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가족 특화형 해변으로 조성돼 많은 시민들이 찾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2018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 조직위원회는 지난 5일 진해구청에서 2018 세계사격선수권대회 개폐식에 관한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현장 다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허성무 창원시장과 이병국 조직위 사무총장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장 공간 연출 및 기수단 모집, 차량 주차 계획, 행사 안전 등 세부 추진 계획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 대응기관인 주식회사 유니원의 안태영 팀장은 보고를 통해 창원 새로운 희망을 노래하다라는 주제로 개회식에 다양한 연출 계획을 발표했으며 특히 바닥 전체를 영상 스크린을 활용한 웅장한 영상 연출 방법과 환상적인 공간 연출에 대해서는 참석자들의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세계인이 참가하는 사격대회를 통해 시민 모두가 화합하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성공적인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2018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 개회식은 9월 1일 오후 6시 10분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되고 폐회식은 9월 14일 오후 6시 30분 창원국제사격장 필로티홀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행사 총 연출은 성준혁 총감독으로 선정됐습니다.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가 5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120개국에서 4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하는 큰 대회니만큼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창원TV뉴스 김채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